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가 부족하거든 구하라는 말은 지혜는 단지 배움이나 경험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임을 뜻합니다. 우리는 자주 판단을 흐리며 감정에 휘둘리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후회할 말을 하고 선택을 잘못해 아픈 열매를 맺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꾸짖지 않으시고 도리어 기꺼이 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지혜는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따르는 능력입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는 분, 혼란 속에서 길을 찾고 계신 분, 말 한마디에도 마음을 쏟아야 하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하나님께 구해보세요. 그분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주님, 지혜가 부족한 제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소서. 그 고백 하나면 충분합니다.